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즈데이터 대표이사 김태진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개발하게 된 솔루션은 정수장의 무인 혹은 사람의 업무를 도와줄 수 있는 자율운영 체계 솔루션으로서 스마트 워터 솔루션이라고 내부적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어, 저는 서울대학교 자원공학과를 졸업을 하고 컨설팅 관련 업무를 진행을 하다가 컨설턴트들이 필요한 데이터 기반의 솔루션이 필요하다는 판단을 하였고요. 해당 업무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이제 데이터 기반 학습 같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 서울과기대 이제 산업정보 시스템에서 박사를 수료를 했고요. 이러한 전문 역량을 기반으로 해서 같은 파트너 분들과 같이 즐겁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회사는 현재 중소기업이 적용할 수 있는 빅데이터 플랫폼 및 여기에서 응용할 수 있는 인공지능 솔루션을 만드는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는 자율운영 체계라는 이름으로 솔루션을 개발을 하고 있고요. 서울시 테스트베드 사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솔루션의 경우에는 정수장에서 어, 자율운영이라고 해가지고 특정한 공정이라든 이런 부분들이 사람의 개입 없이 이십사 시간 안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솔루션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서울시 테스트베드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정수장이라는 환경이 되게 일반적인 사무실보다는 훨씬 열악한데요. 여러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이제 극복해준 저희 직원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그런 것들도 이겨내고 어느 정도 성과를 내서 결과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것들에 대해서 나름대로는 뿌듯합니다. 비즈니스 데이터라는 부분들이 사실은 개별 기업들이 상당히 민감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들도 많이 있는데, 그런 거와 관련돼 가지고 저희가 나름의 역량이라든가 또 신뢰를 얻고 있어서 그 고객들한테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특별히 스마트 팩토리라든가 스마트 정수장 뿐만 아니라 컨설팅을 하시는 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스마트 컨설팅 도구를 만드는 것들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해당되는 여러 아이템들이 어, 지금 그동안 팔 년 이상의 시간이 축적이 된 결과 어느 정도쯤 도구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어서 대표로서도 몹시 이제 뿌듯하고요. 또 이러한 부분들과 성과와 관련된 것들도 내년에 나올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전문 기업에서 수처리 및 환경 인텔리전스 전문 기업으로 도약을 하고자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협력하실 수 있는 회사들이 있으시다면 어, 이제 많이 연락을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또 지금 같이 하고 있는 협력사 분들하고도 지금 계획하고 있는 솔루션을 성공적으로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